사랑이 많이 아프답니다. 아시는지요? 사랑이 많이 아프답니다. 차라리 말이나 하지 말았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그리움으로 나를 붙들어 놓으면 기다리고 있는 가슴은 터져버릴 것만 같습니다. 예쁘면 뭐 하겠는지요? 그대 눈에 보이지 않는다면 차라리 피지 않는 것이 좋았을 뻔했습니다. 괜스레 가슴만 아프게. 아름다운 꽃을 피워 그대를 매혹시킬 향이 있은들 뭐 하겠는지요. 먼 발치에 있어 그 향이 가까이 가지도 못하는 것을. 빨갛게 물든 사랑을 부끄러워서 차마 꺼내지를 못하고 있다가 이내 도로 집어넣고 있습니다. 가슴 속의 속내는 다 보였는데 그 사랑이 진붉은 색이 되었는데 답답한 마음에 눈길 주는 이에게 애꿎은 심사를 털어놓고 있습니다. 언제까진지요? 오늘 사랑이 너무 아프다 신음합니다. 한숨을 쉬기조차 힘들 정도로 가슴에 맺힌 응어리는 남모를 안타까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요. 사랑이 많이 아프답니다. 히브리서 6장 15절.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